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마인크래프트에서 고소해도 할 말이 없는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옛날에 제가 했던 오버워치 짝퉁은 짝퉁도 아니야. 이게 진짜 짝퉁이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원 유튜브.
네, 아닙니다.
자, 일단은 뭐 대기 화면부터가 심상치 않죠? 어... 아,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생존 온라인이라고 써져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튜토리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존 모드 온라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약간 글씨체가 그 알죠? 음? 음? 위에 레벨 일 떠져 있어. 음? 음? 어? 터터터. 으. 근데 어떤 할머니를 도와준다 안 도와준다, 도와준다 클릭. 어? 어, 돈 엄청 많이 와. 레벨 구백구십구. 허허허허허허. 약간 양산형 게임 글꼴 같은 느낌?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앞으로 뒤로 이거 눌러보라고 하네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뭐 튜토리얼도 있네요. 예, 일단 뭐 나무를 캐라니까 나무를 캐긴 할게요. 어, 글씨체가 wow damn. 오. <laughs> 왔는데 나무는 뭐야? 나무 이름이 왜 이래? 왔는데 나무. 그래, 그랬는데. 그랬네, 그랬네. 왔는데? 그랬네.
뭔 소리지?
열여섯 개의 보드 만들기? 이게 뭐지? 아! 그건가 보다. 공예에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이걸 만드나 보다. 여덟 개의 스틱 만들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orkbench 만들기. 어... 아, 제작대 말하는 거야? 아니, 왜 여기서는 제작대고 왜 설명에서는 workbench야? 곡괭이 하나 만들기. 어, 이거는 뭐 근데 조합식이 필요가 없네. 그냥 만들 수가 있네. 서바이벌 모드 시작하려면 맨 위에 포털에서 로그인 하십시오. 아, 여기 올라가는 거야 내가? 이거 지옥문 아니냐 얘들아? 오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이거 마인크래프트인데? 이거 하는 애들이 있긴 있네. 개인 가슴은 뭐야? 어, 이 소리 뭐야? 어? 마크 소리 아니야 이거 그냥? 아, 근데 뭐 상자 여는 소리가 뭐 거기서 거기긴 하지. 인터페이스도 비슷해요. 여기 하트 있고 오른쪽에 먹을 거 나타내는 거. 좀비야? 어, 살짝. 아, 뭐야, 광고 위에 뜨는 거 뭐야? 어, 개그캠이네 이거. 아, 뭐야, 광고 뜨는 거 개그캠이야. 상점도 있어? 와, 아니 이거를 판다고? 이거 약간, 이거는 약간 생존이 아닌가 보다. 이거는 약간 알피지 느낌인 것 같고, 아마 다른 거 있을 거예요. 이런 거. 혼자 생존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혼자 생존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와, 짝퉁 게임 하는데 그 위에 짝퉁 게임 홍보하고 있어. <laughs> 와우, 너무 놀라운데? 와, 이거는 마인크래프트 아니야? 이거 마인크래프트잖아 이거. 그냥 그냥 약간 texture pack 조금 다른 거 쓴 거 아니야? 왔는데 나무 캐주고. 광고 안 닫아질 거면 X자는 왜 있는 거야? 토끼야? 뭐야 이 이상한 타격감은. 야, 만들 거면 짝퉁 게임 만들 거면 좀 제대로 만들어주지. 이거 진짜 마인크래프트에서 고소하겠다 진짜.
뭐야, 방금 여기 캤는데 안 캐져 이제. 뭐야, 캤는데 그대로 남아있어. 환술인가? 아, 우치하 아신 저 거미야 설마? 여기 거미가 좀 더 무섭게 생기긴 했다. 얘는 뭐야, 닭이야 닭? 왔는데 닭고기야. 아, 저렇게 앞에 왔는데는 왜 붙이? 아니 뭐 거미가. 아, 진짜 환술인가? 아, 뭐지? 아, 일단은 만들어보자. 제작대. 아, 일단은 공예부터 해야지. 공예 보드 만들어주고. 이제 설마 이거 살 수 있는 거야? <laughs> 잠깐만, 이거 포켓몬볼 아니냐? 이게 왜 포켓몬이야? 뭐야 이거 잭이 아니라 캡틴이잖아. 이거는 거북이 닌자고. 이게 피카츄야? 불인입니다. 얘는 갑자기 왜 존댓말이야? 슈퍼 고슴도치. 얘 소닉이잖아, 소닉. 얘는 톰이고 얘는 녹색 남자가 아니라 슈렉이잖아. 이 자식도 어이없는 것들이네. 보았다. 보았다는 뭐야? 직소. 아, 에스에이더블유 때문에 보았다가 된 거야? <laughs> 개 노답이네. 야, 한번 땅을 패보자. 땅을 캐면 뭐가 있을까?
갖고 와 이씨.
분명 내가 만들었는데 왜 없어? 안 보이냐? 와, 똑같아요. 마인크래프트랑 그냥 활도 그냥 검, 돌칼, 철칼 뭐 이런 거는 어디 가나 흔하게 볼 수 있는 거긴 하지만은 이거는 사실 앞에 보은 게 있기 때문에 너무 똑같지 않나. 곡괭이가 어딨냐? 곡괭이가 없냐 얘들아? 설마 커크 이걸로, 아 이거 이거구나. 아 이게 곡괭이. 아니 왜 도대체 여기선 커크를 해놓고 이걸 누우면 다시 곡괭이가 되는 거야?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더 어이없는 건 뭔 줄 알아? 똑같아. 제작할 때 들어가는 거 실제 마인크래프트에서도 막대 두 개, 어 그리고 나무 세 개 들어가거든. 그것도 똑같아. 한번 밑으로 내려가 보자. 뭐가 있나. 와우. 어, 저기 뭐가 있다. 왔는데 조약돌, 왔는데 조약돌, 왔는데 조약돌. 뭐야 이게? 뭐 이딴 이딴 게임이 다 있어? 이거를 많은 사람들이 다운로드를 했다는 게 더 신기할 따름이야. 와, 이거, 이거는 심지어 마인크래프트는 아 랜덤이잖아. 랜덤 맵이 스폰되는 게 이건 다 정해져 있는 것 같아. 거의 이 모드는 체험인 것 같아. 아까 온라인으로 했던 게 진짜 뭐 진짜인 것 같아. 이거는 그냥 마인크래프트 하는 사람들 낚시하려고 만들어 놓은 모드고, 얘들은 진짜 아까 그 뭔가 알피지 같았던 거 그게 다 약간 진심이었던 것 같아. 요즘 어린애들 똑똑해서 이런 거 안 속아. 알고도 하지. 아 이건 못하겠다. 야 이건 이건 진짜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야. 생존 온라인 이건 뭔가 한번 봐보자. Wow, damn. 아 왜 안 들어가죠? 다른 거 들어가 보자. 렌탈 없는 크리에이티브 온라인? 이건 뭐지? 나 안 들어가지는데? 이게 제일 사람들이 많이, 아까 내가 초반에 들어갔다 나온 거 생존 온라인 이거를 제일 많이 하더라고. 어 된다 된다 된다. 껐다 키니까 된다 그래도. 어 잡았어 내가. 어 갑자기 때리고 그래. 어 얘들아 나 죽이려고 해 갑자기. 물론 내가 먼저 죽이긴 했는데 미안하다니까? 사람들 죽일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뭐 기준을 모르겠네. 한번 이동해 볼게요. 아 뭐 이렇게 있나 보다. 맵이 있네. 어? 맵이 좀, 어, 맵이 좀 괜찮은데? 사람들 많은 데로 가볼까? 좀 이뻐 보이는 곳으로. 삼십오 명 여기.
아! 정보. 친구로 추가. 뭐 친구 됐다. <laughs> 친구 땡겼당. 뭐 던전 같은 건가? 던전? 뭐야, 계약하잖아 애들. 뭐야 이거? 유튜브 아니야 이거? <laughs> 와! 와! 스킵도 안 돼. 와! 야, 아이템이라도 주냐? 아, 고맙다. 동전이라도 주네. 아, 계약하던데? 이야. 뭐야 이거는? 불 안 꺼지네. 와, 상자 많은 거 봐. 진짜 악질이다, 악질. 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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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 뭐야, 저 설마 소야? 이건 뭐야? 무기 어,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어 이거. 어디 뭐 들어가고 싶은데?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무슨 좀비야? 뭐 이상한 좀비가 다 있어. 안 되겠다! 일로 와보시지! 이 세계로! 어, 뭐야, creeper야? 아, creeper구나. 아, 이제 뭐야? 아, 죽겠다! 안 돼, 안 돼! 아, 죽었다! 아! 그래도 저장됐죠? 회복하면 막 광고 나오거나 그런, 죽었으면 광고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그래도? 하루빨리 마인크래프트에서 졌던 녀석들을 다 고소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야, 그리고 내가 오버워치 짝퉁 게임은 해봤는데 나름 열심히 만들었어 걔네들은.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땡발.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